자, 국수업 강사입니다. 저 들어왔습니다. 자, 이번에 설이 끼어서 제가 동영상을 한번 쉬었어요. 그랬더니 아주 <laughs> 많은 분들이 동영상 언제 올라오냐고 요청을 쇄도했습니다. 물론 이 요청은 절대적인 수가 많은 건 아닌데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는 더 많은 요청이 왔다는 거예요. 일단 중요한 건 이 마음이 언제까지, 그렇죠. 시험장에 들어가는 그 날까지 유지되기를 강사 입장에서는 희망합니다. <laughs> 꼭 그때까지 유지돼야 돼. 유지. 얼른 얼른 막 올려주세요. 뭐 하세요. 이런 마음이 유지돼야 된다. 이런 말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 자, 동영상을 들으신 분이 한 분이 또 이런 요청을 하나 하셨어요. 조금 더 빠르게 좀 해설을 해줄 수 없습니까? 아니, 맞습니다. 제가 지향하는 바도 그렇고. 그러니까 지금 제가 복습 문제의 이 해설은 어떤 기본 논점을 설명하는 게 아니라 전제가 기본 강의에서 기본 논점을 한번 잘 들었다. 그리고 기억력을 되살리기 위해서 기출 OX를 가지고 빠르게 이렇게 치고 이렇게 나가는 게 제가 원하는 목적이에요. 근데 이제 1월 달이다 보니까 제가 조금 살살 하니라고 그랬습니다. 일단 1, 2월 달까지는 요 정도에서 조금만 더 빨리 하고 요청대로. 그러나 너무 짧게는 하지 않을 거예요. 그러나 분명히 말하지만 3월, 4월, 5월 이렇게 진행될수록 굉장히 이제 빨라진다는 걸 느끼셔야 돼요. 그래서 항상 강의 노트 열심히 보시고 수업 열심히 들으시고 기출 OX 미리미리 먼저 풀어오시고 이렇게 진행이 돼야 될 겁니다. 자, 그럼 오늘은 주제가 뭡니까? 투자론이죠. 투자론. 그리고 제가 투자 분석 기법은 제외했어요. 계산 문제가 태반이니까 이런 걸 지금 굳이 할 필요는 없다. 자, 그럼 스타트 합니다. 자, 투자는 두 가지 개념을 요소로 하죠. 하나는 수익, 하나는 위험입니다. 이건 머릿속에 있어야 돼요. 1번. 투자란 수익을 목적으로 자금을 투입하는 행위입니다. 오, 옳은 지문. 2번. 투자란 장래 불확실한 수익을 목적으로 확실한 현재 소비를 희생하는 행위입니다. 옳은 지문이죠. 그 다음에 3번. 자, 수익과 관련된 내용 중에 시험에 나올 건 딱 하나라 그랬어요. 수익, 투자의 수익을 얼마나 획득했습니까? 투자의 성과 측정. 투자의 성과 측정은 두 가지 지표로 한다고 그랬어요. 하나는 수익률이고 하나는 지분 수익률인데, 우리가 다 알고 있지만 03번이 어디가 틀렸습니까? 라고 물어보면 많이 못 찾습니다. 자, 여기는 분명히 지분 수익률이에요. 지분 수익률. 그러니까 수익률을 측정할 때 내 것만 따지라는 거죠. 그런데 수익은 지분 수익이라고 되어 있지만 투자 금액은 지분이 없이 그냥 투자 금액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걸 놓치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거 틀린 지문이죠. 지분 수익률은 지분 투자 금액에 대한 지분 수익의 비율을 의미합니다. 틀린 지문 이렇게 고쳐줘야죠. 그 다음에 4번. 순영업소득에서 부채 서비스액을 차감한 세전현금 수지는 지분 수익의 일종입니다. 요 말이 머릿속에 쏙 들어옵니다. 그러면 강의를 잘 따라오시는 거예요. 항상 우리는 순영업소득이 투자의 성과 측정의 기준이에요. 그런데 타인 자본 또는 대출을 은행에 대출을 썼다면 순영업소득을 내가 다 가져가지 못하죠. 일단 은행의 몫으로 일부를 갖다 줘야 된다. 은행의 몫으로 일부를 갖다 주는 형태가 원금과 이자 부채 서비스액이고, 그래서 순영업소득에서 은행에 갖다 바치는 부채 서비스액을 뺀 나머지가 내가 가져가는 수익이죠. 그래서 세전현금 수지는 지분 수익의 일종인 겁니다. 그러면 세전현금 수지가 지분 수익이라면 세후현금 수지는 어떻게 돼요? 세후현금 수지는 둘 다 지분 수익인 거예요. 그러니까 현금 수지 계열은 무조건 지분 수익인데 세전과 세후의 차이는 세전현금 수지는 세금을 내기 전 나의 지분 수익이고 세후 현금 수지는 세금을 낸 이후에 지분 수익, 내가 가져가는 수익, 이렇게 해석을 해줘야 돼요. 자, 5번부터는 위험에 대한 거예요. 위험. 위험은 부동산 투자에서 예상했던 결과와 실제 실현된 결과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걸 위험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6번부터는 위험의 종류예요. 위험의 종류는 나의 예측이 달라지는 이 위험이 발생한 이유에 대한 설명이에요. 학자들은 기본적으로 5가지로 나누고 있죠. 사금, 법인유. 그 중에 6번은 사업 자체에서 뭔가 위험이 발생했어요. 그러니까 수익성 위험이라고 하면 안 되죠. 사업이 원인이니까 사업상 위험이라고 해야죠. 그래서 6번은 틀린 지문입니다. 7번 대출금액, 대출금액, 금리, 대출금액. 이 금융이잖아요. 금융. 그래서 금융이 위험을 만들어냈습니다. 옳은 지문. 8번 인플레이션이 투자 수익률을 변화시켰다. 인플레이션이 결국 위험을 만들어냈다는 거죠. 9번 투자자가 부동산을 원하는 시기에 현금화하지 못합니다. 자, 부동산을 현금화하는 과정을 우리는 유동성이라고 한다 했어요.
부동산을 다시 현금으로 바꾸는 과정, 이걸 유동성이라고 해요. 그래서 유동성 위험에 해당합니다. 자, 10번 유동성 위험이라고 나왔어요. 그럼 원인이 유동성으로 위험이 만들어지는 거고, 유동성은 부동산을 현금으로 바꾸는 과정이죠. 그런데 부동산 개발 기간 동안 발생하는 비용의 변동 가능성, 전혀 엉뚱한 말이 들어가 있으니까 틀린 지문이죠. 그럼 여기는 비용의 변동 가능성 때문에 발생했다라고 했으니까 원인이 비용이에요. 원인이. 그러니까 유동성 위험이 아니라 비용 위험이라고 해야죠. 그럼 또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야, 미스터 우가 위험의 종류로 사, 금, 법, 인, 유, 비용은 없구만. 이걸 비용 위험이라고 할 수 있어? 할 수 있단 말이에요. 왜? 아니, 위험을 구분하는 종류는 학자에 따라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위험이 나올 수도 있는데 문제는 내용을 정확히 이해만 하면 된다, 이런 거죠. 자, 11번 측정된 분산이나 표준편차. 자, 분산과 표준편차가 나오면 위험을 측정하는 방법이죠. 나의 예측이 얼마나 분산되었나요? 나의 예측이 얼마나 편차가 생겼나요? 분산 표준 편차는 위험을 측정하는 방법. 그리고 분산이나 표준 편차가 작을수록 보다 위험한 투자 대안으로 평가됩니다. 틀렸죠? 분산이나 표준 편차가 클수록 보다 위험한 거죠. 그 다음에 12번은 투자 위험, 그 다음에 투자의 수익은 항상 어떤 관계에 있더라? 비례관계죠. 비례관계를 우리는 플러스 관계 또는 정의 상관관계라고 하는 거죠. 요 놈이 틀렸죠. 자, 5번은, 자, 5페이지는, 자, 투자결정 이론입니다. 투자결정 이론. 투자결정 이론은 크게 두 가지가 있죠. 부동산 투자의 수익률을 예측하고 수익률이 제일 큰 걸 선택하겠습니다. 이게 수익률 기준. 그 다음에 수익과 위험을 동시에 고려하는 방법이 있었죠. 평균, 분산, 지배원리. 자, 1번 부동산 투자안이 채택되기 위해서는 기대 수익률이 요구 수익률보다 커야 합니다. 잘 나오는 지문이죠. 옳은 지문이죠. 항상 투자자가 요구하는 수익보다 뭐가 더 커야 돼요? 투자 대안으로부터 기대되는 수익이 더 커야 투자가 이루어지는 거죠. 그 다음에 2번. 자, 이 2번이 기출지문인데 이 2번에 대한 질문이 많아요. 뭔지 모르겠지만 기대 수익률은 미래 시장 상황에 대한 확률과 시장 상황별 추정 수익률을 가중평균합니다. 뭐 이렇게 돼 있어요. 일단 뭐가 떠올라야 되냐. 수업 중에 이 기대 수익률을 구하는 정형화된 틀이 있다고 그랬어요. 바로 이게 요 밑에 제가 적어놓은 거예요.
자, 시장 상황별 수익률 예상치가 다음과 같을 때 기대 수익률이 얼마입니까? 그러면 항상 요 제가 맥주잔을 하나 가져왔죠. 맥주잔을 어디다가 받쳐야 돼요? 기대 수익률은 수익률이라는 게 출제 포인트니까 요 수익률 밑에다 맥주잔을 받치고 수익을, 그렇죠, 담아야죠. 그래서 수익을 어떻게 담았냐? 수익은 항상 시장 상황이 결정하는데 시장이 호황일 때는 30을 얻는다고 했어요. 근데 30을 얻을 확률, 가능성이 60%밖에 안 되니까 결국 여기에는 얼마가 들어가야 돼요? 18개의 수익이 들어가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자, 불황이 오게 되면 10%, 10이라는 수익을 얻는 거죠. 그런데 10을 얻을 가능성이 40%라고 돼 있으니까 이번에는 또 10에 40%의 4개가 담기는 거죠. 그래서 바구니에 저기 컵 잔에 받쳐져 있는 수익은 전체가 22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런데 요 기대 수익률을 산정할 때 기본적으로 우리는 요 호황일 때 하나만 보자고요. 호황일 때를 보면 이 60과 요 수익 30을 곱했잖아요. 그래서 18개가 나온 거니까 이게 바로 호황의 확률과 호황의 수익률을 결합했다, 가중평균했다, 이렇게 지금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02번의 문장을 보면서 아, 기대 수익률을 산정하는 과정을 그냥 말로 내고 있구나, 이렇게 해석이 된다면 제대로 수업을 따라오신 거죠. 자, 3번 하나 더 나왔네요. 기대 수익률이 요구 수익률보다 작습니다. 그러면 투자를 하면 안 되는 거죠. 근데 투자를 채택한다라고 했으니까 X죠. 항상 기대되는 수익률이 더 클 때 투자를 해야죠. 그 다음에 4번은 요구 수익률 문제입니다. 자, 요구 수익률이란 투자자가 투자를 하기 위해 요구하는 최소한의 수익률입니다. 자, 요건 옳은 지문이에요. 그런데 더 중요한 건 요구 수익률은 어떻게 만들어지는 것입니까? 그러면 요 두 가지로 결합되는 거죠. 하나는 무위험률. 무위험률은 위험이 없더라도 뭔가를 요구합니다. 이게 무위험률이죠. 대표적인 게 예금 이자율이고, 그 다음에 위험 할증률은 위험이 발견되면 요구하는 수익을 할증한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보상을 요구하는 거죠. 우리는 위험을 싫어하는 회피형이니까. 그래서 요구 수익률은 무위험률에 위험 할증률을 결합합니다. 이걸 놓치면 절대 안 되는 거죠. 자, 5번이 이제 응용이에요. 무위험률이 상승했다고 돼 있어요. 무위험률이. 그럼 당연히 요구 수익률은 올라가야죠. 하락시키는 게 아니라. 그래서 얘가 틀린 지문이죠. 상승시키는 요인이다. 이렇게 바뀌어야죠. 그 다음에 6번도 마찬가지예요. 위험 할증률이 올라갑니다. 그러면 투자자 요구 수익률은 올라간다고 봐야죠. 그래서 결국 5번, 6번은 전부 다 이 요구 수익률의 공식 자체를 지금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
자, 7번 평균 분산 결정법은 평균과 분산을 이용해서 투자 대안을 선택하는 방법인데, 평균은 뭘 뜻해요? 가중평균으로 산정한 기대 수익률이고, 분산은 뭘 뜻한다? 그렇죠. 위험을 측정하는 거니까 위험을 뜻하죠. 결국 수익률과 위험을 동시에 고려해서 투자 대안을 선택하는 방법입니다. 이런 뜻이죠. 그리고 8번에 이제 구체적인 내용이 나와 있어요. 수익이 동일하다면 위험이 낮은 대안을 선택하고요. 이게 첫 번째 원리. 위험이 동일하다면 수익이 높은 대안을 선택합니다. 이게 두 번째 원리죠. 요 두 가지 원리로 구성된 걸 우리는 평균 분산 지배 원리라고 합니다. 옳은 지문. 자, 9번이 시험에 나온 기출이에요. 평균 분산 지배 원리에 의하면 A와 B 안에 기대 수익률이 같다는 거예요. 그러면 수익이 같구나. 위험이 낮은 걸 선택해야지. 이게 결론이죠. 그런데 A안보다 B안의 수익률의 표준 편차가 더 큽니다. 그럼 표준 편차가 위험이니까 B안의 위험이 더 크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나는 B안을 선택하면 안 되죠. 위험이 작은 A안을 선호해야죠. 그래서 B 투자안이 아니라 A 투자안이 선호된다. 이렇게 수정돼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위험의 관리. 위험의 관리도 두 문자가 떠오르셔야죠. 재, 보, 할, 감, 포트폴리오. 재보할감 포트폴리오. 자, 첫 번째 위험한 투자 대안을 제외시킵니다. 이것도 위험의 관리 방안이죠. 옳은 지문. 2번은 보수적 예측 방법이에요. 보수적 예측이라는 게 뭐냐? 이걸 물어본다는 거죠. 보수적 예측이란 수익은 가능한 낮게, 비용은 가능한 높게. 그런데 여기는 수익은 가능한 높게 예측했다고 했으니까 틀렸죠. 낮게 예측해야 되고, 비용은 가능한 낮게가 아니라 높게 예측하는 방법입니다. 또 나왔네요. 보수적 예측 방법. 자, 보수적 예측은 수익은 가능한 낮게 예측하는 거죠. 봤더니 투자 수익의 추계치를 하향 조정합니다. 수익을 낮게 조정한다는 거니까 낮게 추정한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뒷문장을 봤더니 미래에 발생할 수 있는 위험을 상당수 제거할 수 있다는 가정의 근거를 두고 있다. 자, 해석을 잘 해줘야 돼요. 지문이 어려운 건 아닌데. 자, 왜 이렇게 보수적인 예측을 합니까? 했더니 투자 수익을 가능한 낮게 또는 비용을 가능한 높게 예측하는 것이 위험을 제거할 수 있다고 이들은 생각한다. 이런 해석인 거죠.
그 다음에 4번 위험조정 할인율은 해석을 잘 해줘야 돼요. 일단 위험에서 하나 끊어야죠. 자, 투자자들은 위험이 발견되면 할인율을 조정합니다. 이렇게 다시 위험이 발견되면 투자자들은 할인율을 조정합니다. 이게 위험 조정 할인율이죠. 근데 할인율을 어떻게 조정하느냐 요 문제인데, 항상 투자에서 할인율이라고 하면 투자자 자신의 요구 수익률을 쓴다는 거. 이걸 놓치면 안 됩니다. 굉장히 잘 나옵니다. 항상 투자론의 할인율은 투자자의 요구 수익률 이옵니다. 자, 그래서 위험이 발견되면 위험 회피형 투자자들은 결국 위험에 대한 보상을 달라고 하기 때문에 자신의 요구하는 수익을 올리게 되어 있는 거죠. 자, 위험조정 할인율을 적용하는 방법으로 장래 기대되는 소득을 현재 가치로 환산합니다. 이 말은 뭔지 몰라도 일단 돼요. 자, 위험한 투자일수록 보다 낮은 할인율을 적용한다. 이게 틀린 거죠. 위험한 투자일수록 보다 높은 할인율을 적용합니다. 보다 높은 수익을 요구합니다. 이렇게 해석해 줘야죠. 자, 5번 또 나왔어요. 위험이 발견되면 투자자들은 할인율을 조정하는데 할인율을 올린다. 그러니까 상향 조정한다. 이렇게 나와야지 하향 조정한다. 요럼 틀린 거죠. 자, 민감도 분석, 감응도 분석, 낙피쌍간법. 항상 민감도 분석은 외부에 이런 반응을 줬을 때, 어딘가에 반응을 줬을 때 어떤 반응이 나타납니까? 반응이 민감하게 나타나느냐, 반응이 둔감하게 나타나느냐, 요걸 찾는 거죠. 그래서 민감도 분석은 투자 효과를 분석하는 모형의 투입 요소, 이게 이제 원인이 되는 거예요. 원인. 어떤 원인이 변함에 따라 그 결과치가 어떠한 영향을 받는가, 요걸 분석하는 거예요. 결과치가 민감하게 반응하느냐, 둔감하게 반응하느냐. 그래서 6번은 옳은 지문입니다. 자, 7번 일반적으로 민감도가 큽니다. 그러면 외부 환경의 변화에 따라서 반응이 크게 일어난다는 거예요. 민감하게. 그러면 항상 그런 민감한 반응을 보이는 대상은 우리가 예측하기 쉽지 않단 말이에요. 그래서 민감도가 큰 투자안일수록 항상 투자론에서는 보다 위험하다고 보는 거예요. 즉 불확실성이 증가한다, 이렇게 본다는 거죠. 자, 포트폴리오 이론. 포트폴리오 이론은 세 가지 논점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여기 1번, 2번, 3번은 첫 번째 논점이에요. 자, 포트폴리오는 모든 위험을 제거시키는 방법인가요? X. 항상 독한 위험, 체계적 위험은 안 되죠. 비체계적인 위험만 제거 가능합니다. 자, 1번 체계적 위험은 지역 용도별로 다양하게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며 피할 수 있다. 틀렸죠?
체계적 위험은 제거시킬 거나 피할 수 없어요. 그 다음에 2번 인플레이션, 경기 변동 등의 체계적 위험 또 나왔어요. 체계적 위험은 제거가 불가능하죠. 가능하다고 했으니까 틀린 거예요. 3번 포트폴리오에 편입되는 투자 자산의 수를 늘림으로써 체계적인 위험을 줄여나갈 수 있습니다. 더 볼 필요도 없어요. 체계적 위험을 줄여나갈 수 있다. 이건 틀린 지문이죠. 체계적 위험은 줄일 수 없어요. 자, 그 결과 총 위험은 줄어들게 된다. 자, 이것도 한번 볼까요? 총 위험. 포트폴리오의 위험은 어떻게 나누는 거죠? 시장으로부터 발생되는 체계적인 위험, 그 다음에 개별 자산으로부터 발생하는 비체계적 위험. 그래서 체계적 위험과 비체계적 위험을 합친 걸 학자들이 총위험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포트폴리오는 어떻게 위험을 줄입니까? 그러면 비체계적인 위험을 줄이는 거예요. 그렇게 함으로써 투자의 총 위험을 줄이는 방식이고. 자, 4번부터 7번까지는 자, 이제 위험에 대한 내용이 아니라 삼성전자 주식에 몰빵한 사람이 여기다가 어떤 주식을 결합해야 됩니까? 자산의 조합에 대한 문제죠. 자, 자산의 조합은 항상 서로 다른 자산끼리 묶는 거예요. 근데 서로 다르다라는 걸 투자론에서는 무엇으로 확인합니까? 상관계수죠. 상관계수. 이 상관계수. 그래서 상관계수란 두 자산 사이에 나타나는 수익률의 변화 방향을 수치화한 값입니다. 옳은 지문이에요. 서로 다른지 여부를 투자론에서는 수익률의 변화 방향으로 따지고 수익률의 변화 방향을 수치화한 게 상관계수 2호입니다. 그리고 상관계수는 마이너스 1부터 플러스 1 사이의 값을 갖는데 플러스 1이라는 문구가 잘 나온다고 그랬어요. 상관계수가 플러스 1이라면 완전히 동일한 자산이고 완전히 동일한 자산이라면 묶어도 효과는 없사옵니다. 이거죠. 5번이 바로 그 논점이에요. 자, 두 자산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때 포트폴리오에 포함된 개별 자산의 수익률 간 상관계수가 1입니다. 플러스 1, 플러스 1. 완전히 동일한 자산이니까 묶어도 효과가 없죠. 그래서 분산 투자 효과가 없다. 옳은 지문. 6번 투자 자산 간 상관계수가 1보다 작습니다. 이것도 해석을 잘해줘야 돼요. 1보다 작다는 건 최소한 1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상관계수는 마이너스 1부터 플러스 1 사이의 값을 갖는데 플러스 1보다 작다. 이 말은 1이 아니다. 즉 동일한 자산이 아니라는 거예요. 동일한 자산이 아니라면 포트폴리오 구성을 통한 위험 절감 효과는 나타난다.
이렇게 돼야죠. 나타난다. 플러스 1만 안 나타나는 거니까. 그 다음에 7번 두 개 투자 자산의 수익률이 서로 다른 방향으로 움직입니다. 서로 다른 방향을 우리는 반비례 관계라고 하고, 반비례 관계는 항상 마이너스 관계라고 해요. 마이너스 관계라고 하는 이유는 반비례 관계에 있는 두 자산을 또는 두 개의 물건을 수치화하면 항상 마이너스 값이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양의 값을 갖는다. 니 아웃 이렇게 돼야죠. 자, 마지막은 논점 세 번째 최적 포트폴리오예요. 최적 포트폴리오. 최적 포트폴리오 핵심은 바로 이 10번인 거죠. 10번. 10번. 효율적 전선과 투자자의 무차별 곡선이 접하는 지점에서 최적 포트폴리오가 결정된다. 자, 8번. 효율적 프론티어는 평균 분산 지배 원리에 의해 선택된 포트폴리오를 연결한 전선입니다. 자주 나오는 기출지문. 자, 조금 더 애가 해설을 해놨어요. 효율적 전선은 평균 분산 지배 원리로 선택된 포트폴리오들이잖아요. 근데 평균 분산 지배 원리가 동일한 위험에서는 최고의 수익이고 동일한 수익에서는 최소의 위험이니까 결국 효율적 전선은 동일한 위험에서 최고의 수익을 갖고 동일한 수익에서 최소의 위험을 나타내는 포트폴리오들을 연결한 것이옵니다. 옳은 질문. 자, 11번. 자, 위험 회피형 투자자 중 보수적인 투자자. 자, 요것도 질문이 들어와요. 공격적인 투자자와 보수적인 투자자를 어떻게 해석하시는 분이 있냐 그러면 공격적인 투자자를 위험 선호형 투자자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어요. 이게 큰일 난 행동이죠. 우리 기본서나 우리 투자론에서는 모든 가정이 위험 회피형 투자자를 기본 가정으로 해요. 그러니까 위험 선호형의 투자자는 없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그럼 위험 회피형 투자자 중에 누굴 공격적이라 하고 누굴 보수적이라 하느냐 그러면 위험 회피형은 위험을 싫어하는 투자자인데 위험을 싫어하더라도 조금 싫어하는 사람이 있고 위험을 겁나게 싫어하는 사람이 있다 이런 말이에요. 보수적인 투자자는 변화를 싫어하는 투자자니까 위험을 겁나게 싫어하는 투자자예요. 그러니까 무조건 위험이 낮은 대안을 선택하는 거예요. 그런데 보수적이 아니라 공격적인 투자자는 위험을 싫어하긴 하는데, 즉 위험 회피형인데 위험을 조금 싫어해. 그러니까 조금 싫어하는 위험이니까 위험이 있더라도 이 사람은 수익을 쫓아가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결국. 그래서 보수적인 투자자니까 위험이 높더라도 수익이 높은 대안을 선택합니다. 이게 틀렸죠. 공격적인 투자자죠. 수익이 높은 대안을 선택하는 투자자가. 자, 13번 육계수의 활용입니다. 육계수의 활용은 6가지 수식을 어디에 활용하느냐인데 항상 일단 미래가치를 구하느냐 현재가치를 구하느냐 먼저 구분하고, 미래가치로 결정됐다면 일시불이냐 연금이냐를 다시 결정하는 거야. 그래서 1번은 현재 5억 원인 주택이 있는데 3년 후 주택가격을 추정하고자 합니다. 일단 미래가치를 만드는 수식이 필요한 거야. 그리고 앞에 현재 5억 원 딱 금액 하나만 나왔죠. 그러니까 연금이 아니라 일시불을 미래가치로 만드는 과정이 필요하겠죠. 틀린 지문. 자, 2번 여기는 연금 형태라고 되어 있고, 자, 적금을 3년 동안 적립한 후에 달성되는 금액입니다. 이건 미래가치잖아요. 3년 후에 얼마가 될 것이냐. 그러니까 미래가치를 만드는 과정이고 연금의 형태라고 되어 있으니까 연금을 미래가치로 만드는 수식이 필요합니다. 오, 옳은 지문인가요? 네. 3번 10년 후에 1억 원이 될 것으로 예상되는 토지의 현재 가치를 계산합니다. 일단 현재 가치 계산이에요. 뭔지 모르지만 현재 가치 수식이 나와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일시불이냐 연금이냐만 확인하면 되죠. 10년 후 1억 원, 즉 1억 원이라는 딱 금액 하나가 나왔으니까 연금이 아니라 일시불의 현재 가치 계수 이렇게 수정되어야 합니다. 자, 04번 매년 600만 원씩 3년 동안 들어올 것으로 예상되는 임대료. 이 프로만 하지 말고 뜻이 매년 600만 원씩 따박따박 임대료가 들어옵니다. 즉 연금의 형태로 임대료가 들어오고 있다는 거야. 근데 이 사람이 임대료 수입의 현재 가치를 구하고자 하는 거니까 결국 연금의 현재 가치. 아, 이게 틀렸네요. 미래가치 계수가. 연금의 현재 가치 계수를 활용하옵니다. 이렇게 수정되어야죠. 자, 두 개 남았어요. 은행으로부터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의 대출을 받았는데 매월 상환해야 될 금액이 뭡니까? 그러면 감채 기금 계수가 아니죠. 저당상수죠. 저당상수. 자, 저당상수는 대출 금액에 곱해서 은행에 매기 상환할 원리금을 구합니다. 요게 저당상수예요. 그래서 감채 기금 계수가 아니죠. 그런데 자, 29회 시험에서 요 지문에 함정을 파놨어요. 우리가 이제 금융론을 하면 알겠지만 이 저당상수를 통해 산정하는 매기 원리금 상환액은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이에요. 그런데 출제자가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이 아니라 세상에 원금 균등 상환 방식입니다 해서 리자를 빼놨다고. 이런 거 주의하셔야 된다. 항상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의 매기 원리금이다.
6번 10년 후 주택 구입을 위한 목돈을 마련하고자 합니다. 대부분 목돈은 큰 돈이죠. 요걸 기금이죠. 기금. 기금을 뭔가 만들고자 하는 거예요. 그런데 매년 얼마씩 적립해야 됩니까? 그러면 저당상수가 아니라 기금을 만들고자 하는 수식, 감채, 기금 계수가 필요하겠습니다. 이렇게 돼야죠. 자, 일단 투자론에 지금 제가 복습 자료로 뽑아놓은 요 OX가 거의 매년 출제되는 지문입니다. 이거 지금 3페이지니까 그렇게 많지 않은 분량이에요. 많지 않은 분량이에요. 투자론은 어려운 주제예요. 그걸 깔고 들어가야 돼요. 투자론은 그냥 다 마치겠습니다 할 필요는 없어요. 어려운 주제니까. 단 1월 달에 제가 내준 이 복습 문제에 있는 지문은 반드시 100% 이해하고 100% 빠르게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능력이. 자, 여기까지입니다. 수고 많으셨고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